안녕하세요. 토리러브의 토리입니다. 아니, 제가 오늘은 뭐를 가져왔는지 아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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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포탈건입니다. 이 포탈 예전에 엄청 유행했었죠. 지금도 유행하죠. 자, 일단 여기다가 퓨 해가지고 일단 저기다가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에 이렇게 포탈이 생긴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쓰면 이렇게 포탈이 열리게 됩니다. 일단 포탈을 여기다가 또 이렇게, 이게 왜 안 되지? 이게 왜 안 되지? 여기다가 좀 렉이 많이 걸려요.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기에 제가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제가 확실히 보일 겁니다. 보이세요? 예. 보이시나요? 자, 이제 이거를 네, 이렇게 막 샥 해가지고 딱 이렇게 슈 이렇게 막 멋진 영상 있죠? 이렇게. 아니, 여기다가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요. 완전 완전 잘 된 게 이게 진짜 포탈처럼 생겼는데 포탈이 아닌. 아, 여기 떨어지는구나. 우와, 이거. 야, 이거 계속 되는데? 완전. 야, 이거 뭐야? 와, 이거 정신이 따로 없네요, 이거. 와. 야, 이거 정신이 따로 없어, 이거. 이야. 이 어지러움을 찾는다고?
야, 이거 완전 <laughs> 재밌는데, 이거? 완전 이거 롯데월드보다 재밌어, 이거. 근데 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아! 어떻게 돼, 이거. 글라도스 나 좀 도와줘. 아이, 글라도스가 갑자기 왜 나요? 여기 포탈건밖에 없는데. 아! 오! 이! 오! 오! 신나다! 와! 야, 얼마나 되는 거야? 야, 이거 얼마나 되는 거야, 이거? 안 돼! 어! 와, 이거. 와, 이거. 야, 이 어지러움은 참는다고? 야, F2 사이언스 이거 힘든 일인데? 야. 아니, 게임이라서 그렇겠지. 실제면 완전 어지럽다, 이거. 100% 죽음, 이거. 이거 100% 토하고 막 그럴걸? 100%. 야, 이게. 야, 이게 뭐냐? 야, 이게 뭐야? 어, 끝났다! 어! 와, 물에서 벗어날 수 있어! 어! 어! 아니, 몇 초 동안 또 해야 돼? 잠시만, 이거 틀을 바꾸면 되지 않을까? 이거 뭐야? 아, 그냥 이대로 있자! 재밌네. 계속 이렇게 있으면 뭐 재밌네. 아, 재미있긴 재밌네. 아, 이거 재밌긴 재밌네, 이거. F2 사이언스 쉬운 일이 아닌데? 야, 잠깐만, 나 어지러워. 포탈건은 다른 데를 맞춰! 어, 어. 아! 허! 아, 이거 멀미가 재밌긴 재밌네. 네. 다시. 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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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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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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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나, 나, 나.